안녕하십니까. 엔디쌤TV의 미국 대학 보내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학생들이 미국 대학에 원서를 제출한 후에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총 7개 항목으로 정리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캘리포니아에 있는 University of California, 즉 UC를 예를 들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원서를 열심히 준비해서 원서 지원료, UC는 한 학교당 70불인데요. 이를 지원하고 원서 제출 마감 날짜인 11월 30일까지 원서를 제출했을 때인데요. 자, 그럼 이제 다 된 것일까요? 아닙니다. 여전히 몇 가지 확인해야 할 사항들이 남아있는데요. 첫 번째는 원서의 원본을 프린트해서 보관할 것입니다. 만약을 대비해 대학에 제출했던 원서를 프린트해 놓는 것입니다. 원서를 프린트해 놓으면 UC Application ID, 즉 학생마다 UC 원서의 고유 번호를 갖고 있게 되므로 대학 측에서 원서를 받지 못했다고 혹시 연락이 오더라도 바로 확인을 할 수 있고, 나중에 대학에서 어떤 이유로든 원서에 대해서 연락이 왔을 때 확인을 해볼 수 있는 증거 자료가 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시험 성적을 대학에 보낼 것입니다. SAT나 ACT 시험 성적을 SAT는 collegeboard.org를 통해서, ACT는 actstudent.org를 통해서 대학에 보내야 합니다. 이때는 UC는 아무 곳이나 한 군데만 보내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원서를 수정하라 입니다. 원서를 이미 제출했는데 만약 수정해야 할 사항이 생겼고 아직 원서에 sign in을 할 수 있다면, 즉 학생 본인의 account가 오픈되어 있다면 화면에 열거해 드린 사항들을 수정이 가능하겠는데요. 즉 전화번호, 이메일, 주소, SAT, ACT 등 시험 성적, 그리고 또 다른 UC 캠퍼스를 추가해서 지원할 수도 있겠습니다. 단 학생 본인의 account가 아직 오픈되어 있을 때 한해서입니다. 시간이 많이 지나서 account가 close가 된 후에는 수정이 불가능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입학 여부를 기다리세요입니다. 미국의 거의 모든 대학은 매년 3월 1일부터 3월 말까지 모든 입학 여부를 학생들에게 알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까지 학업에 열중하면서 결과를 기다려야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학생이 최종적으로 가고 싶은 대학에만 고등학교의 최종 성적표, AP 혹은 IB 시험 성적을 보낼 것입니다. AP와 IB 성적표는 학생이 직접 대학에 보내야 하고, 고등학교 최종 성적표는 현재 다니고 있는 고등학교에 가서 대학에 직접 보내줄 것을 요청하면 되겠습니다. 학교 최종 성적표는 7월 1일까지 보내야 하고, AP와 IB 성적표는 7월 15일까지만 대학에 보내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재정보조 지원서 제출입니다. 보통 재정보조 지원서는 학생보다는 부모님들께서 제출을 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금융에 대한 용어는 학생들이 낯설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부모님이 전담해서 제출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용어를 잘 몰라서 재정에 대해 잘못된 답을 한다면 이를 검토하는 정부나 학교는 잘못된 답을 한 것을 알면서도 대학이나 정부가 유리한 쪽으로 진행하게 되어 있으므로 한 항목 한 항목 답을 할 때마다 정확하게 확인하고 답을 해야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매년 10월 1일부터 늦어도 그 다음 해인 3월 2일까지 FAFSA, 즉 재정보조 지원서를 제출해야 하는데요. 가능한 빨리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재정보조 지원금은 매년 금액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자격이 되는데도 늦게 제출해서 펀드, 즉 자금이 바닥나서 재정 지원을 못 받는 경우가 매년 생기므로 가능하면 빨리 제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일곱 번째는 장학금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매년 2월경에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 학생들을 대학에서 학생에게 개인적으로 직접 연락을 하게 되고, 이때 대학에서 추가적인 지원서 작성, 인터뷰, 추천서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때 가능한 빨리 대학에 제출을 하면 장학금을 받을 가능성이 많이 생기게 되겠습니다. 결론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대학 입시 원서를 제출한 후에 해야 할 일들을 정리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 원서의 원본을 프린트해서 보관할 것. 두 번째, 시험 성적들을 대학에 보낼 것, SAT 혹은 ACT 등. 세 번째, 원서를 수정하라. 네 번째, 입학 여부를 기다리세요. 다섯 번째는 학생이 최종적으로 가고 싶은 대학에만 고등학교의 최종 성적표, AP 혹은 IB 시험 성적을 보낼 것. 여섯 번째, 재정보조 지원서 제출. 일곱 번째, 장학금 등으로 정리해 보았는데요.
우리 학생들이 대학에 원서를 제출하고서는 아무런 대비도 없이 무작정 기다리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위에서 말씀드린 7가지 사항 외에도 학생들이 원서를 제출하고 난 후 거의 같은 시간에 대학에서는 원서를 잘 받았다는 확인 이메일과 함께 각 대학의 웹사이트에 학생의 account를 오픈할 수 있도록 대학 웹사이트에 연결할 수 있는 링크와 학생 개인이 사용할 수 있는 username과 temporary password를 보내줍니다. 그럼 이것을 가지고 대학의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자기 account를 오픈하면 이를 통해 대학에서는 더 필요한 것이나 학생이 혹시 누락된 내용들을 대학에서 확인을 해주므로 학생 자신들은 대학의 account를 꼭 오픈하고 또 자주 들어가서 확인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대학 보내기의 앤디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